안녕하세요. 네, 또 뵙겠습니다. 아, 먼저 제가 여러분께 양해 말씀을 좀 구할게요. 제가 촬영 날 기준으로 한 사흘 전부터 감기가 심하게 걸려가지고 지금도 사실은 조금 추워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좀 외투를 입고 진행한다는 거 좀 여러분께 미리 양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광고 한 편 보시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백 년 된 산삼 드셔보셨나요? 지금부터 놀라운 이야기 들려드릴게요. 바로 건강식품계 에르메스라 불리는데요. 삼십 년 산삼 연구의 진심, 프리미엄 건강식품 브랜드 백진삼입니다. 백진삼은 귀하고도 신비로운 백 년 된 산삼의 디엔에이를 구십구 퍼센트 복제해 현대기술로 재현해낸 브랜드입니다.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기운 없거나 체력 딸릴 때, 잠을 자도 피곤할 때, 그리고 입맛이 없을 때. 백진삼은 품질에 대한 자신감으로 칠 일 이내 효과 없을 시 백 퍼센트 환불까지 가능합니다. 직접 경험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좀 분노를 해야 되겠어요. <laughs> 막 웃으면서 분노한다고 그러니까 조금 이상한데, 제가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축구 기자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삼십오 년째 축구 기자를 하고 있는데, 대한민국 축구 기자 이전에 축구 팬으로서 너무 화가 났어요. 지난주에 그 우리 신태용 감독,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그 인도네시아 축구협회로부터 갑자기 잘렸어요. 경질이 됐어요. 아니 뭐 신 감독이 뭐 그동안 성적을 못 낸 것도 아니고, 또 선수들도 좋아하고 팬들도 좋아하는 그런 그 인도네시아의 국민 그 영웅적인 감독이었잖아요. 근데 갑자기 경질이 됐어요. 그래서 보도를 보니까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이 년 기간으로 네덜란드 출신 그 파트릭 클라이버트 감독을 선임했다. 이렇게 이제 더 보도가 났죠. 여러분도 다 보셨을 거예요. 이 클라이버트 감독, 여러분 한번 뭐, 뭐 위키피디아나 어떤 자료 찾아보세요. 퀴러스 감독 한 적도 있고, 뭐 어디 뭐, 뭐 수석 코치 한 적도 있고, 그런데 성적이 영 신통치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맨 처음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은 어, 그 신태용 감독이 이천이십사 년 칠월에 재계약을 했습니다. 계약기간 삼 년으로. 그러니까 이천이십칠 년 아, 여름까지 원래 임기가 보장이 돼 있던 사람이에요. 근데 오늘 갑자기 잘렸어. 어, 이게 말이 되냐고요. 와, 여러분 그 신태용 감독 업적을 한번 제가 살펴볼게요. 감독으로서. 아, 그 신태용, 저 사실 신태용, 저는 신태용 감독을 어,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알았습니다. 대학 축구에서도 뭐 공격형 미드필더로 좋은 활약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천마 일화, 성남 일화, 천마 일화 시절에 아마 여섯 번인가 아마 우승을 했죠, 프로리그. 그러니까 선수로서 감독으로서 화려한 커리어를 자랑을 했고, 뭐 우리나라 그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 때 뭐 조별리그 탈락을 했습니다만 마지막 경기에서 세계 최강 독일을 이 대 영으로 완파를 하면서 나름대로 구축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인도네시아 가서 참 잘했죠. 자, 이 여러분 한번 인도네시아에서의 제가 성적을 말씀을 드리면 이천이십 년 동남아 스즈키컵 준우승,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미쓰비시컵 사 위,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아시안컵 십육 강. 이거 역대 동남아시아 팀에선 최고 성적입니다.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지역 지금 삼 차에서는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일 승 삼 무 이 패. 지금 잘하면 월드컵 본선에 기적적으로 갈 수도 있고, 특히 사우디아라비아를 사상 최초로 격파를 했어요. 이러한 감독을 하루아침에 자른다? 와, 저는 정말 축구 기자의 입장에서는 너무 어이가 없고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는 너무 화가 납니다. 이 감정이 여러분도 똑같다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 핑계가 된 게 뭐냐면은 최근에 있었던 그 미쓰비시컵에서 어, 인도네시아가 조별리그 탈락했으니까 성적 부진으로 아웃시켰다. 근데 이건 말이 안 되는 게요. 다 아시다시피 이 대회에 신태용 감독은 아예 대놓고 젊은 선수들만 파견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왜? 신태용 감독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요, 월드컵 아시아 지역 최종 예선을 통과하는 것이고요. 그럼 이 미쓰비시컵을 뭐로 활용한 것이냐? 지금 현재 그 인도네시아의 뭐 네덜란드, 벨기에 귀화 선수들 포함해서 또 인도네시아 자체에서도 더 체격 큰 선수들 나오고 멤버가 좋잖아요. 아시아 최종 예선에서 뛰고 있는 선수들 주전급 또는 중요한 선수들의 백업 멤버, 그들의 백업 멤버 한 두세 명을 고르기 위해서 대회에 참가한다고 분명히 얘기를 했어요. 물론 감독이 뭐 조별리그 탈락했으니까 뭐 협회에서 기분 나빴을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핑계입니다. 그 왜 바꿨느냐? 협회의 정치질 때문에 바뀐 거예요. 신태용, 즉 그 인도네시아 축구협회 회장이 바뀌었죠. 이 바뀐 인간이 전임 그 회장의 업적을 깡그리 부정을 하면서 어떤 그 상징적으로 보여준 게 신태용 감독 경질인 거예요. 너무 화가 납니다. 신태용 감독 열심히 잘해줬는데, 예? 그 인도네시아라는 팀이 어떤 팀인지 여러분들 잘 아시죠? 그죠? 동남아시아에서도 전혀 힘을 못 쓰던 나라예요. 그러다가 신태용 감독이 어떤 전술적으로 좀 다듬고 이 네덜란드나 벨기에 선수들의 귀화 정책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면서 선수 구성도 좋아지고 특히 선수들 체격도 많이 커지고 전술적으로도 선수들이 많이 좋아지고 그러면 성적이 났던 건데, 건데 정치질 한다고 잘하던 감독 하루아침에 잘라요? 아, 이건 굉장히 저, 제가 진짜 지금 웃고 있지만은 속으로는 부글부글 끓고 있어요. 이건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한번 여러분, 자, 제 장담합니다. 파트릭 클라이버트, 저 성적 못 냅니다. 이 사람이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 클라이버트가 그, 그 구십팔 년 월드컵 때 히딩크 감독 밑에서 뭐 공격수로서 좋은 활약을 했고 선수로서는 좋은 선수였어요. 인정. 그러나 감독으로선 여태까지 보여준 게 없어요. 감독의 위상으로는 신태용 감독의 반도 안 돼요. 제가, 제가 대한민국 국민이라서 팔이 안으로 굽는 게 아니고 진짜입니다. 여러분, 우리 스포츠를 좀, 좀 스포츠답게 보고 가자고요. 그 신태용 감독을 함부로 이렇게 헌신짝 버리듯이 내팽개친, 내팽개친 인도네시아 축구협회를 강력하게 규탄을 하면서 여러분들 한번 눈을 부릅뜨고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과연 인도네시아가 월드컵 최종예선 통과할 수 있을까? 전 장담합니다. 통과 못합니다. 신태용 감독이니까 그나마 그렇게 한 거예요. 그 여러분 그거 또 아실 거예요. 그 우리 저 파리올림픽에서 예선 탈락했잖아요. 그때 인도네시아랑 붙어가지고 연장전 페널티킥 가서 우리가 졌잖아요. 인도네시아 그때 경기 운영을 잘했습니다. 물론 우리가 압도적인 전력 좋은데도 이기지 못한 건 멍청한 짓을 한 거지만 인도네시아가 또 게임 그 약한 전력 틀에 내서 신태용 감독이 경기 운영을 잘한 거예요. 우리가 그때 당시 예선 탈락한 올림픽 대표팀 선수들과 황선홍 감독을 강력하게 비판을 했지만 신태용 감독에 대해서는 뭐 또 박수를 쳐줬어요. 잘했다. 그래서 신태용 감독은 인도네시아 축구를 위해서 헌신을 했고 레벨을 확 끌어올린 좋은 감독이었어요. 그리고 인, 그런데 정치질 때문에 잘렸어요. 이건 인간적으로도 그렇고 도저히 용서가 안 됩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인도네시아 클라이버트 감독 절대 좋은 성적 못 냅니다. 이건 제가 미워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현실이 그래요. 또 하나 좀 기분이 안 좋았던 게 있어요. 우리 소니 손흥민 선수 지난 칠 일에 이제 토트넘과 이천이십육 년까지 일 년 플러스 원 계약 연장 옵션을 구단에서 발동을 했죠. 이게 그 어느 정도는 뭐 예견은 됐던 거예요. 원래 이 손흥민 선수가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토트넘과 사 플러스 원, 사 년 플러스 일 년 계약을, 그러니까 그, 그 연장 발동 옵션을 넣어서 계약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법적으로는 뭐 아무 하자가 없어요. 이제 연봉 인상 없이 계약 기간만 일 년 더 늘어나는 거예요. 프랜차이즈 스타에 대한 예우가 눈꼽만치도 없다. 토트넘이라는 팀이요, 다른 English, English 프리미어리그의 다른 빅 클럽에 비해서 어떻습니까, 여러분? 맨시티, 아스널, 뭐 리버풀, 맨유 이런 팀에 비해서 연봉도 적게 줘요. 짜잖아. 짠 구단, 짠돌이 구단인 거 아시죠, 여러분? 물론 그 변명거리는 있습니다. 토트넘이 새 스타디움을 지으면서 은행빚도 많이 끌어다 쓰고 그런 건 있습니다. 그래도 저는요, 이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 구단 역사상 해리케인 다음으로 위대한 선수라고 저는 봐요. 뭐 이건 제, 이건 제 뇌피셜이고 반박할 시에는 여러분이 옳습니다. 근데 이러한 프랜차이즈 스타를 그렇게 홀대를 한다? 바르셀로나 얘기 있었죠. 레알 마드리드, 아틀레티코, 또 바이에른 뮌헨, 여러 빅 클럽들 얘기가 있었어요. 물론 그게 루머로 떠돌아다니는 것들이 많고 뭐 사실은 뭐 믿을 수 없는 보도도 있었지만 어쨌든 뭐 이런저런 얘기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결국은 레비 회장이 일 년 발동을 더 해버렸죠. 왜? 이 인간의 목표는 딱 하나예요. 아무리 손흥민이 늙었어도 이적료 없이 다른 구단에 안 보내겠다. 이 심보인 거예요. 손흥민을 뭐 보호한다? 그러려면은 뭐 한 삼 년 정도 좀 계약하고 연봉도 올려주고 그래야 되는 거잖아요. 이 인간의 머리에는 그게 없어요. 이미 손흥민은 어떻게 하면 최대한 이익을 받고 피를 빨아먹고 팔 수 있을까? 이 생각만 하는 거예요. 자, 프로의 세계는 냉혹합니다. 정말 냉정해요. 돈이 물론 돈이 가장 중요하죠. 하지만은 적어도 프랜차이즈 스타에 대한 상징적인 예우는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딱 이렇게 알고는 있었고, 아, 그 지난 연말부터 아, 토트넘이 플러스 원 연장 계약은 발동할 거라고 많은 사람들이 예상을 했었고 저도 예상을 했습니다만, 그래도 막상 이렇게 다, 이게 딱 닥치고 나니까 화가 나기도 하고 서운하기도 하고 서글프기도 합니다. 예. 어쨌든 그러면 우리 소니 일 년 더 뛰고 계약기간 끝난 다음에 뭐, 뭐 다른 팀으로 이적을 하면 되겠어요. 저는 우리 손흥민 선수, 제가 몇 번 말씀드린 게 있어요. 자, 손흥민이 토트넘에서의 커리어를 마감한 다음에 저는 빅클럽으로 갔으면 좋겠어요. 왜? 우승 반지가 필요해요. 우승 반지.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 축구 역사를 논할 때 딱 세 명을 얘기를 합니다. 차범근 선수, 박지성 선수, 손흥민 선수. 그렇죠? 축구 실력으로만 보면 분명히 손흥민이나 차범근이 박지성보다는 한 수 위에요. 근데 박지성 선수는 차범근 선수나 손흥민 선수가 절대 갖지 못한 것들을 갖고 있어요. 뭐냐? Big title. 프리미어리그와 챔피언스리그에서 여러 차례 우승을 했잖아요. 제가 알기로는 대한민국뿐만이 아니라 동양권, 아시아권 전체를 통틀어서 박지성만큼 big title을 많이 우승한 선수가 거의 없을 거예요. 박지성 선수만큼 이 big title을 많이 거머쥔 선수가 없어요. 공을 가지고 하는 단체 경기에서 선수 개인의 능력 중요하고요. Big title도 중요합니다. 둘 다 중요합니다. 그랬을 때, 자, 그럼 우리 손, 그 차범근 선수는 예전에 레버쿠젠에서 뛸 때 유에파컵 한 번 우승한 적이 있어요. 지금은 이제 없어졌죠. 그게 유로파 리그로 확대됐는데 어쨌든 유에파컵 예전에 지금의 유로파 리그에 해당하는데 그거 딱 한 번 우승했지만 분데스리가나 챔스 우승은 못했거든요. 우리 손흥민 선수, 자, 그러면은 토트넘에서 그 커리어를 마치고 바르사가 됐건 레알이 됐건 뭐 바이에른 뮌헨 됐건 피에스지가 됐건 이탈리아의 뭐, 뭐 유벤투스가 됐건 인테르 밀란이 됐건 어느 팀이 됐건 저는 빅클럽을 꼭 가서 우승을 한 번 했으면 좋겠어요. 한 번이라도 우승해서, 자, 그러면은 만약에 손흥민 선수가 이 년 뒤에 빅클럽으로 간다. 그럼 나이로 봤을 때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곳에서 어, 주전으로 뛰기 쉽진 않습니다. 매우 중요한 로테이션 멤버로 큰 활약을 할 것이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요즘은요, 여러분 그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베스트 일레븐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한 열여섯 명이 중요한 거예요. 축구는 열여섯 명이 하는 거거든요, 한 경기에. 그럼 거기서 베스트 일레븐이 안 되더라도 중요한 백업, 정말 로테이션 멤버로서 키 플레이어가 있거든요. 저는 손흥민이 최소한 그 아무리 빅 클럽에 가도 그 정도 역할은 이 년 후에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려요. 올리고 그 다음에 이제 사우디아라비아 가서 한 이, 삼 년 뛰면은 아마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삼 년 뛰면 손흥민 선수가 독일과 잉글랜드에서 십몇 년 뛰었던 그 오랜 기간에 뛰었던, 뛰면서 벌었던 돈 이상을 사우디에서 이, 삼 년 동안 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선수 말년 마지막 일 년 K리그로 와서 우리 대한민국 팬들한테 봉사하고 그리고 은퇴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건 다시 말씀드립니다. <laughs> 저의 희망사항이고 저의 뇌피셜이에요. 예. 뭐 손흥민 선수가 어떤 결정을 할지는 아무도 모르고, 우리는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만 손흥민 선수의 결정을 무조건 백 퍼센트 지지해주면 됩니다. 어, 여러분 지금 프리미어리그 오래 보신 분들은 저보다 더 지식이 풍부한 분들이 많으시니까. 근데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아, 다니엘 레비 진짜 구단주가 레비 단-, 회장을 그래서 좋아하는 거겠죠. 저렴한 가격으로 뽑아먹을 거 다 뽑아먹으니까. 마지막 순간까지 우리 흥민이의 등골을 파먹네요. <laughs> 제가 좀 다른 종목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다른 종목. 한국 프로야구에서 가장 빛나는 활약을 했던 선동열 선수 있죠. 그 선수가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에 주니치 드래곤스라는 팀으로 갔어요. 그래서 거기서 뭐 세이브 신기록, 첫 해에는 부진했습니다만 그 다음에 세이브 신기록 세우면서 일본 최고의 마무리 투수로 활약을 했죠. 그 천구백구십구 년에 이제 주니치와 계약 기간이 끝나고 그 선수가 메이저리그 보스턴 레드삭스에 아마 제 기억으로 이 년 맥시멈 육백인가 칠백만 달러, 그때는 칠백만 달러가 꽤 큰 돈이었어요. 삼십 년 전이니까 보장을 해준다 그랬었는데 그때 무슨 일이 있었느냐, 그 전 구단인 해태 타이거스가 어? 또 이적해? 그럼 이적료 또 내야지? 그 얘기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선동열 선수가 학을 뛰면서 그냥 은퇴해버렸어요. 이거 뭐 야구 팬들은 다 아는 얘기예요. 다니엘 레비 회장을 보면서 예전에 그 해태 타이거즈 구단 수뇌부의 그러한 일들이 지금 또 올랐습니다. 그래서 프로는 돈으로 말한다. 뭐 돈이 최우선이다. 오케이, 인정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그렇더라도 프랜차이즈 스타에 대한 좀 예우는 좀 갖춰야 되는 게 아니냐. 그래서 다시 얘기가 돌아와서 손흥민 선수 하여튼 그냥 눈 딱 감고 일 년 더 뛰고 반드시 빅리그에 진출해서 우승 트로피 하나 꼭 들어올리기를 예, 간절히 바랍니다. 사실 아까 신태용 감독에 대해서는 제가 엄청난 분노를 느꼈고요. 손흥민 선수에 대해서는 뭐 분노까지는 아닌데 아 좀 아 그래도 이게 좀 너무한 게 아니냐, 그냥 요 정도의 기분이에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저 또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분이 박항서 감독 있잖아요. 베트남. 박항서 감독이 베트남에서의 오 년 사 개월 동안에 역시 또 업적을 많이 남겼어요. 동남아시아 게임 우승, 에이에프씨 언더 이십삼 준우승, 그리고 이천십구 년 에이에프씨 아시안컵 십육 강, 그리고 카타르 월드컵 최종 예선 진출. 이러한 일들은 베트남 축구에서는 모두 최초의 일들이에요. 그 베트남 국민들이 어, 파파라고 부르기도 하고 히딩크에 빗대서 쌀딩크라는 별명까지 얻었었잖아요. 박항서 감독이 이제 서-, 그 감독 만료 한 오 년, 사 년 반 지나면서부터 뭐 협회랑 서서히 뭐 좀 트러블이 나오고, 또 베트남 기자들이 또 뭐 박항서 감독 씹기 시작하고 뭐 이런저런 일이 벌어지다가 결국은 자이반 타이반으로 그냥 떠나고 말았죠. 그러고 나서 베트남이 국제대회 성적이 부진하니까 어, 박, 아, 박 감독님 다시 와주세요 하고 이 난리를 쳤잖아요. 있을 때 잘해야 돼요. 여러분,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친구도 그렇고 애인도 그렇고 뭐 직장 동료도 그렇고 있을 때는 소중한 걸 모르다가 떠나면은 그때 가서 후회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니 얼마나 웃겨요. 오랜 기간 베트남 축구를 몇 단계 업그레이드 시킨 감독을 갖다가 언론에서 씹어대고, 뭐 일부 팬이지만 일부 팬들도 인터넷상에서 비판하고 협회도 난리치고, 그러니까 그 박항서 감독이 그, 그 재계약을 할 기분이 났겠냐고요. 그래 그냥 미련 없이 떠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신태용 감독을 헌신짝처럼 버린 인도네시아 축구협회의 분노를 느끼고요. 토트넘 역사상 탑쓰리에 들어가는 프랜차이즈 스타 손흥민에 대해, 손흥민의 좀 홀대한 토트넘에 대해서 좀 기분이 안 좋고 아쉬움을 느끼고요. 좀 지난 얘기지만 자기네 나라 축구를 몇 단계 끌어올린 박항서 감독을 또 마지막에 홀대한 베트남 축구에 대한 분노, 이런 것들이 오늘 좀 겹쳤어요. 이제는 좀 이런 협회 차원에서 또 구단 차원에서 정치질을 하는 거 이런 거는 좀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우리가 한번 잘 지켜보면서 그들이 어떤 그 성적을 내고 어떤 결과를 내는지 한번 지켜봅시다. 자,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